한동훈 후보는 국민 앞에서 대통령 폄하한 일 없습니까? 에? 대통령한테 깐족대고 조롱한 일 없습니까?
제가 이거 먼저 여쭤보죠. 깐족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? 계속 쓰시던데 일상생활에서 다른 일반 다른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깐족된다는 말 쓰세요?
씁니다.
어, 그런, 그런 표현 쓰시면 안 돼요. 응? 그런 표현은 폄하하는 표정이잖아요. 저는, 저는 후보님 제가 존경하기 때문에 다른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면전에 쓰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조언을 드려요.
이제 오늘 깐족대는 것만 보고 다음부터는 안 쓸게요.
중앙정치 관여하지 않는다고 하셨었어요.
음.
그렇죠?
지방에 내려가도 대통령한테 그래 공격하고 하지 않았습니다. 그걸 아부했다고 하는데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잘 되도록 해줘야죠.
예.
어? 한 후보처럼 사사건건 앞에서 깐죽대니까 대통령이 그거 나중에 참을 수 있었겠어요?
오늘 그 홍 후보님께서 깐죽이란 말 몇 번이, 몇 번 쓰시는지 한번 나중에 쉬어봐야 될 것 같아요.
한 열대 번 쓸 거예요.
많이 쓰셔도 됩니다. 예. 계속 쓰셔도 돼요.
어, 앞으로도 계속 쓸 거예요.
예.